네, 지금 방금 트레일러 검사 받고, 이제 다시 트레일러에다가 배를 올리는 작업입니다. 이게 거치대가 없어 갖고 제대로 될래나 모르겠네요, 촬영이. 예. 어휴, 힘드네요. 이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아, 예. 밧줄이 꼬여갖고, 예, 이제 잘 올라오네요. 예. 예, 다시 트레일러에 실었습니다. 원래 실려 있던 자리에 그대로, 예, 이렇게 실었습니다. 뭐 전원주택 생활하시거나 공터가 좀 있으신 분들은, 예, 철물점 가갖고 바퀴 4개 하고 각파이프하고, 각파이프가 6m짜리가 한 4번 가까이 들었네요. 예, 그리고 위에 나무 되는 거 2개 들고 해갖고 한 제작비가 한 15만원 정도, 15만원에서 약간 못 미칩니다. 신품으로 했을 경우. 근데 저는 이거 다 현장에서 쓰다 남은 거, 바퀴도 그렇고, 예, 다 쓰다 남은 걸로 재활용을 해갖고 돈은 안 들었습니다. 예, 검사비만 오늘 3만원 드리고, 예, 트레일러 운전이 조금 서툴어 갖고 빠꾸 하다가 이 방향이 안 맞아 갖고 앞차를 살짝 긁었는데 전화하고 보상은 해줘야죠. 제가 실수했으니까. <laughs> 네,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뉴스타마린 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